안녕하세요. 아이티리치입니다. 아, 얼굴 공개는 처음이죠. 저도 이런 유튜브에서 얼굴 공개는 처음인데요. 아, 꽤 긴장도 되고 좀 떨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얼굴을 공개하게 된 이유는요, 여러분들과 조금 더 소통을 하고 싶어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곧 책이 출간됩니다. 제가 뭐 전공자도 비전공자도 이렇게 아이티 업계에서 억대 연봉을 버는 방법에 대한 책을 하나 썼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 아마 출간이 될 예정인데, 거기서 제 사진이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먼저 인사를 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영상 보시면서 어떠셨나요? 제가 그동안 SAP ERP, 제가 해왔던 업무들이 그렇, 그랬던 쪽이라서 그런 쪽의 영상들과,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읽으면 좋은 책들, 뭐 여러 가지 팁들, 뭐 이런 것들도 하고, 뭐 제가 예전에 라디오 디제이를 했어가지고 라디오 디제이를 했을 때 추억을 살려서 이렇게 노래 틀어드리고 약간 비지엠 깔고 막 이런 멘트하는 그런 것도 한번 좀 찍어봤고요. 뭐 이런 영상들을 제가 올리고 있었는데, 이제는 조금 여러분들하고 좀 소통을 더 하고 싶다. 그리고 저번에 어떤 분이 이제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이제 상담을 하시다가 뭐 라이브 챗을 하면은 뭐 슈퍼챗을 쏘시겠다 막 이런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하고 좀 실제로 라이브로 소통하는 시간도 갖고 뭐 그런 자리를 마련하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이렇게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하기 위해서 얼굴을 공개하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얼굴을 공개했고요. 뭐 얼굴 공개 겸 뭐 제 소개 영상들 좀 있지만 뭐 요새 뭐 하고 있는지 뭐 제 소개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해볼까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 년차 뭐 코스피 상장 회사에서 아이티 지원부서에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 올렸던 그런 SAP ERP 쪽 영상들 많이 올렸는데 그쪽의 업무를 많이 했었고요. 그거 말고도 실제로 뭐 SAP ERP 쪽에서 개발하기도 했지만, 우리가 SAP ERP 말고도 회사에서 그룹웨어라는 걸 쓰거든요. 그거를 또 커스터마이징하고 하는 작업 중에서 이제 에이치티엠엘이나 뭐 자바, 자바스크립트, 뭐 자바, 파이썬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뭐 데이터를 다루고 웹에다 뿌리고 뭐 이런 작업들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웹 개발도 하고 뭐 서버 관리나 이런 것도 해서 서버 쪽도 알고, 운영체제 리눅스나 뭐 엠에스 서버 이런 쪽도 공부를 했었고 일을 하기도 했고, 데이터베이스 관리자로서 뭐 엠에스 에스큐엘이라든가 오라클 뭐 이런 쪽들도 다 다뤘던 경험이 있습니다. 뭐 네트워크 관리나 뭐 이런 것도 했었고 랜선도 깔았어요, 심지어. 근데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아이티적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이런 아이티리치라는 채널을 또 만들고, 지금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제가 오만 명이 넘는 네이버 카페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오픈 채팅방도 있고 블로그에도 조금 컨텐츠를 계속해서 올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좀 도움이 되실 만한 컨텐츠들을 카페와 이제 블로그, 여기 유튜브를 통해서 올리고 있는데, 진짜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제가 유튜브 영상 댓글 중에 얼마 전에 취업에 성공하셨는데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 진짜 그런 분들이 정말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저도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뭐 SAP ERP 영상도 지금, 지금까지 많이 만들었지만 앞으로는 또 더 많은 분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약간 조금 SAP ERP 말고도 회사 안에서 또 연봉을 올리기 위한 또 스킬들이 있거든요. 뭐 말을 잘해야 된다, 뭐 보고를 잘하거나 아니면 발표를 잘한다거나 아니면 뭐 소통을 잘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있고, 회사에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매너, 그리고 또 연봉 협상이나 이런 쪽에 좀 비중을 둬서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팁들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제 아이티 업계 종사자분들이 정말 조금이라도 더 연봉을 늘리는데 좀 도움이 되고 그런 기술들을 좀 많이 배워가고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 또한 또 그걸 알려드리면서 저도 성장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 안에서만 돈을 버는 것보다는 또 부가적인 수익도 창출하고 해야지 또 나중에 경제적 자유를 얻는다거나, 노후에 혹시나 아프거나 뭐 우리 가족 중에 누가 굉장히 아픈데 뭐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갈 경우에, 그럴 경우에 안전하게 가족을 또 지킬 수 있는 그런 자산들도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경제적 자유로 최소한 사십 대까지는 경제적 자유를 이뤄야 된다고 보거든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한 스킬들 제가 담고 담고 담아서 이렇게 영상이나 뭐 블로그, 네이버 카페, 뭐 오픈 채팅방 등을 통해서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정말 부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이티리치라는 채널도 만들었고, 여러분들이 정말 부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정말 열심히 저도 뭐 이 년 가까이 계속해서 알아보고 공부하고 책도 보고 하면서 컨텐츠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뭐 제 근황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자료, 그리고 책이 이제 이번 달에 출간될 예정인데 그 책이 나오면 또 이 유튜브를 통해서도 뭐 카페나 블로그를 통해서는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책도 한번 읽어보시고, 뭐 아이티리치라는 애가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나 뭐 그런 것들도 좀 알아보시고, 정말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물론 첫 책이고 좀 다듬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를 제가 조사하면서 만든 책이고, 제가 업무했던 걸 바탕으로 해서 만들었으니까요. 한번 책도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유튜브 아이티리치 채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이제 좀 얼굴로 대면하면서 좀 소통할 수 있어서 저도 좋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얼굴을 보고 소통을 하니까 나중에 이제 라이브 챗이나 이런 데서도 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이티리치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